여러분들, 미국이 셧다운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오후 한 시 일 분부터 미국이라는 나라가 문을 닫았죠. 근데 이 셧다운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셧다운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이 셧다운이란 정확히 말하면 미국 의회가 연방정부 예산안을 회계연도 시작 전 시월이거든요. 시월 전까지 통과시키지 못하면 정부의 업무가 일시적으로 정지되는 상태를 셧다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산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 연방정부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적자재정방지법에 따라 가지고 예산이 지급되지 않으면 국방, 교통안전, 우체국 등 행정 핵심 부서 이외에는 월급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셧다운이에요. 여러분들 돈 안 주면 일합니까? 똑같습니다. 연방정부가 돈 못 준다고 해가지고 셧다운이 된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예산이 이십사 년도 시월 일 일부터 이십오 년도 구월 삼십 일까지 유지됐었다가 이제 마감이 되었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도 회계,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예산안이 현재까지 처리되지 않은 상태라서 셧다운이 이루어졌고요. 이런 셧다운은요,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라 무려 스물한 번이나 셧다운이 발생이 되었던 제 몸 상태와 같은 감기처럼 오는 게 셧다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셧다운은 칠 년 전에 트럼프 일 기 행정부가 셧다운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단하죠. 지금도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인데 트럼프가 셧다운했죠. 예전에도 이미 하셨습니다. 살짝 과거 이야기를 하자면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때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이 일부터 일월 이십오 일까지 삼십오 일 최장기간 셧다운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요, 예전부터 길게 셧다운을 갈기셨던 전적이 있습니다. 그때 명분은 이거였어요. 멕시코 장벽을 세우려는 명분이 있었어요. 멕시코를 통해 가지고 불법 이민자들이 미친 듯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니 장벽을 세워서 막자. 그러기에는 오십칠억 달러의 예산이 필요하다라고 했고요. 민주당에서는 세금 낭비다, 이런 예산안 통과시킬 수 없다라고 해서 셧다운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됐거든요. 이때도 약 팔십만 명의 연방정부 공무원이 무급으로 일하거나 일시적으로 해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이렇게 트럼프가 셧다운을 했고요. 이번에도 셧다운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왜 셧다운을 했느냐? 명분은 이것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마감이 되는 오바마 케어 보조금 지급 연장에 대한 논란이었었죠. 오바마 케어는 가입 연령 뭐 육십 세 이하로 인하해주고, 그리고 이제 치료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을 치료해주려는 목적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의료보험이 많이 약하거든요. 개인이 의료보험 체계를 들어서도 돈 부담이 엄청나게 심해요. 심지어 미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총 맞았으면 병원을 가지 말고 죽어라. <laughs> 총을 맞아서 눈을 떴는데 병원이다. 죽는 게 빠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병원 치료비가 미쳤습니다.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오바마 케어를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며 이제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이 치료를 잘 받게 되었는데 이십오 년도에 이 오바마 케어가 만료가 됩니다.
두 달 남았죠. 이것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오바마 케어가 그냥 종료가 되면 천오백만 명이 건강보험을 잃고 이천사백만 명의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 그러니까 오바마 케어를 연장하자. 연장해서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자라고 주장을 했고요. 트럼프는 다 마음에 드는데 그 사각지대에 불법 체류 이민자가 왜 있어? 이거 이거 내가 일기 때도 말했었지. 불법 이민자 컷. 지금도 미국에서는 지금 우리 현대자동차도 공장 난리 났었죠. 불법 이민, 불법 노동자 때문에. 이거 불법 체류자들 다 컷해야 된다. 이민자한테 불법 의료 혜택 주는 거 절대 안 된다. 쓸데없는 복지 혜택 줄여버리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예산안을 통과 안 시켰습니다. 그래서 셧다운 가자 하면서 셧다운이 진행된 거죠. 그래서 명분은 뭐다? 오바마 케어 연장 관련돼서 트럼프는 싫어했었고 민주당에서는 계속 연장해달라고 하니 예산안이 통과가 되지 않아 셧다운이 진행됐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트럼프는요, 이 셧다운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왜 그러냐? 이번 셧다운으로 두 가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금리 인하입니다. 투자자분들은 금리 인하 엄청나게 좋아하시죠. 왜냐면 금리 인하가 돼야 돈이 풀리고, 돈이 풀려야 투자 시장에도 돈이 흐르고, 돈이 흐르게 되면 주식에 대한 투자 자산에 대한 가치도 오르기 때문이죠. 금리 인하 장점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 기 행정부 셧다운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칠십오만 명의 공무원들이 무급 휴직에 들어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쉽니다. 연방정부 사십 퍼센트가 쉬어요. 그러면 누구, 누가 쉰다? 예, 이분들 쉽니다. 미국 노동통계부가 셧다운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통계청 셧다운. 그러면 뭐다? 씨피아이, 고용지표 등 핵심 경제지표들이 지연이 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핵심 지표 중에 하나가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입니다. 최근 들어서 고용이 진짜 안 됐어요. 예측치보다 적게 됐습니다. 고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도 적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발표가 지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 공무원이 없거든. 통계청에 사람이 있어야 발표라도 하지. 지금 통계청에 사람이 없는데 발표가 됩니까? 발표가 안 되죠. 이런 중요한 핵심 지표들이 나와야 됩니다. 왜 나와야 되느냐? 금리 발표가 시월 삼십일일, 아, 시월 삼십일, 십이월 십일일 이때 금리 결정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파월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지표 보고 금리 인하를 결정합니다. 우리 파월 아저씨는요, 아주 보수적이라서 무조건 보고 판단합니다. 인터뷰할 때도요, 어, 추후 나오는 지표 보고 발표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깜깜이 상태가 됐습니다. 왜? 지표가 안 나오거든. 통계청이 문을 닫아 지표가 안 보이네? 그러면 파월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별로 없습니다. 그 선택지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선택지, 금리 인하를 할 때 이거 보고 선택하겠다라는 선택지가 무엇이 있느냐? 에프오엠씨 점도표입니다. 이 점도표를 보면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시장은 분석되어 있고, 수많은 금융 투자자분들도 이렇게 예상을 하십니다. 점도표란 에프오엠씨 의원들이 향후 기준금리를 어디가 좋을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전망을 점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점도표 어떻게 되어 있냐? 시월 달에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 쉽게 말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는 똑같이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되어 있습니다. 시월은 구십, 구십오 대 오입니다. 웬만하면 금리 인하 요대로 계속 셧다운이 되면 파월 입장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있는 지표가 없기 때문에 점도표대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 그러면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된 게 아니냐라는 기대로 지금 투자 시장이 좋은 겁니다. 우리 모두가 금리 인하를 원했었죠. 하지만 최근에 울컥거렸잖아요. 왜 울컥거렸어요? 씨피 그 어, 생산자 물가지수가 엄청 높게 나와버려가지고 그때 이후로 비트코인도 떨어졌, 떨어졌었잖아요. 트럼프가 관세 전략 쫙 펼치면서 생산자 물가지수 막 높아져가지고 충격이었었잖아요. 그러면서 혹시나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 안, 안 하는 거 아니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하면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계속 셧다운을 길게 끌고 가면 금리 인하가 확정적으로 될 것 같으니 사람들이 벌써 기뻐하는 거죠. <laughs> 야, 시장 가자 하면서 벌써 알고 있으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셧다운 내역들을 파악해보자면 셧다운 직전 혹은 셧다운 이후 며칠까지는 약세였지만 이후 V자 반등이 대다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아, 셧다운 단기적으로는 위기라고 보이긴 하지만 셧다운 이후에 별일 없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미국 증권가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모건 스탠리에서 이야기한 내용인데요. 셧다운 기간 동안 채권 가격 변동성은 커지지만 에스앤피는 평균적으로 상승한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이야기합니다. 미국 셧다운 기간 동안은 평균, 미국 비정부 셧다운은 평균적으로 십사 일 정도 이어지는데 이 기간 동안 에스앤피는 평균적으로 상승을 했다더라 라고 하면서 미국 주요 은행에서도 이미 상승을 점치고 있고 심지어 금리 인하 부분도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다 보니 선제적으로 나스닥도 별로 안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도 생각보다 좋은 무빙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트럼프가 한 셧다운이 우리에게 호재인 이유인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이걸 얻었죠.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시켰는데 본인이 강제로 금리 인하를 만들어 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이 셧다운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는데 금리 인하까지, 금리 발표까지 연장된다면 웬만하면 금리 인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가 얻은 두 번째, 트럼프가 얻은 두 번째 내용은 대량 해고입니다. 지금까지 트럼프는요, 미 연방정부 공무원들을 미친 듯이 해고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 어, 트럼프 세워가, 어, 돌아, 일론 머스크 세워가지고 했잖아요. 도지부 아시죠? 미국 효율부?
그래서 머스크가 미친 듯이 전부 다 해고시켰죠. 그리고 욕 뒤지게 처먹고 테슬라, 테슬라 주가 날아갔죠. 그러던 것처럼 애초에 본인이 아닌 타인을 통해서 계속 공무원, 사-, 공무원들 해고시키려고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도 해고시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미국 민주당 집권 시절 슬리피 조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집권했었던 시기 연방정부에는 쓸데없는 부서가 너무나 많이 늘어났다. 그때 예산안 크게 집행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돈 주다 보니까 쓸데없는 부서가 늘어났는데 아 전부 다 뿌리 뽑자라는 게 트럼프의 생각이고요. 민주당의 지출이 비대해진 조직을 지키기에만 급급하다. 이번에 공무원 싹 잘라버리겠다 라는 명분에도 부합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걸로 인해서 두 가지를 얻었다. 첫 번째, 본인이 협박이라도 해서 얻어내려고 했었던 미국 금리 인하를 강제로 얻어내고 있다. 두 번째로는 지금까지 자르고 싶었었던 공무원들 영구 해고를 시킬 절호의 찬스가 왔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에도 인터뷰해가지고 이야기해요. 싹 다 자르겠다고. 그래서 트럼프는 이번 셧다운을 본인이 유도했다. <laughs> 왜? 저번 일기 행정부 때 한번 해보니까 재미 봤나 봅니다. 그래서 이 기 행정부에도 시원하게 셧다운을 갈기셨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국 셧다운에 대한 내용과 트럼프가 얻은 것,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호재였다라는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해드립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어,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